4, 3, 2.
하!
<laughs> 아니 뭐해?
골든타임을 넘겼어 형은.
리얼 개빡대가리네 진짜로. 왜 그거 죽어갖고. 여기가 최고의 집이긴 해. 나가면 안 되긴 하는데 나갈게 그냥. 뭐야 이거, 이거 뭐야 이거.
얘는 어 뭐야? <laughs> 뭐야? 야, 또 있다 앞에.
야야야, 시체인 줄 알았잖아. <laughs> 어디야 어디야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
<laughs> 레전드.
<laughs> 쟤네 뭐하냐? 나 시체인 줄 알고 일부러 썼는데.
어, 뭔가 꿈틀꿈틀 움직여.
그니까 갑자기 아!
<laughs>
아, 개웃기네.